남선교회 구역장 공과하시기 전에 찬송가 칠십구 장 부르시겠습니다. 피난처 있으니 환난을 당한 자 이리 오라. 땅들이 변하고 물결이 일어나 산 위에 넘치되 두렵잖네. 이방이 떠들고 나라들 모여서 진동하나 우리 주 목소리 한번 바라시며 천하의 모든 것 망하겠네. 만유주 여호와 우리를 도우니 피난처요. 세상의 난리를 그치게 하시니 세상의 창검이 쓸데없네. 높으신 여호와 우리를 구하니 할렐루야. 괴로움이 심하고 환난이 극하나 피난처 있으니 여호와요. 아멘. 예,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거룩하고 복된 주일 이곳 예루살렘 성전으로 발걸음을 옮기게 해주시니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겠습니까? 저희들이 마음에 오고 싶어서 왔지만 그 배후에는 하나님의 강권적인 역사로 성령의 역사로 뜨거운 마음을 주셔서 성전으로 달려나왔으니 늘 겸손한 자세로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하는 구역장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다고 하셨습니다. 내가 너를 복중에 짓기 전에 너를 알았고 내가 태에서 나오기 전에 너를 구별하였다고 하셨습니다. 창세 전부터 예정하시고 택하시고 각자 직분자로서 사명을 주셨으니 늘 감사의 고백으로 하나님께 화답하는 구역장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요즘 나라가 심히 혼란 중에 놓여 있습니다. 내부적으로는 사상의 대립과 이념의 대립으로 국민이 분열되고 갈등이 고조되고 있고 보이지 않는 전쟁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외부적으로는 북한의 핵 위협과 북한의 도발에 노출되어 있고 사면의 강대국들에 둘러싸여 언제 침략을 당할지 모르는 위태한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이 나라의 국방력과 마병이 되어 주셔서 이 나라를 불꽃 같은 눈동자로 지켜주시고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고 하셨으니 하나님께 바짝 엎드려 간절히 기도할 때 하늘문이 열리고 좋은 길로 선한 길로 인도함을 받는 대한민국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므로 복음의 제사장의 사명을 감당하는 나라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교회의 수많은 법정의 손사들이 산적해 있습니다. 저희들의 힘으로는, 지식으로는, 능력으로는 도저히 이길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개입하심으로 거짓은 피하여지고 진실만이 승리하는 역사가 일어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물을 흩은 같이 내 손으로 내 대적을 흩으셨다 바알보라심의 역사가 일어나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은 호국보훈의 달을 맞아 특별히 평강 나라사랑 육이오 전쟁 기념 예배가 진행됩니다. 나라가 있기에 민족이 있고 각자 개인이 있다는 원로 목사님의 말씀을 깊이 되새기며 투철한 국가관과 나라 사랑의 애국혼을 가지는 귀한 시간이 되어서 다시는 이 나라에 제이의 육이오가 일어나지 않도록 기도로 무장하는 구역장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권석진 전도사님께서 말씀을 주십니다. 피곤치 않도록 도와주시고 성대가라지 않도록 지켜보여 주셔서 하시고자 하신 말씀을 선포하심으로 이 말씀이 하나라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고 각자 마음판에 말씀의 씨앗이 생겨져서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을 맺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므로 인격이 변화되고 생활의 열매를 맺어서 누구, 누구에게든지 인정받고 본이 되는 구역장들 다 되게 하실 줄 믿고 감사리오며 모든 일정의 시작과 진행감을 마침을 주관하실 줄 믿고 감사리오며 이 모든 말씀을 할 때 사랑하는 이가 충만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기도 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오늘 함께 우리 공부할 내용은 제이십오 강 다섯 번째 재앙, 악질 재앙에 대해서 함께 공부해 보겠습니다. 이 악질 재앙은 애굽의 생축들을 벌하신 재앙이었죠. 그래서 어, 모, 모세나 이 아론의 손을 통해서 하신 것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께서 직접 행하신 재앙이었습니다.
어, 그리고 또 이스라엘의 생축은 이 그때 이 악질 재앙에서 구별받아서 어, 모두 죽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어, 자연스럽게 어, 자연적으로 일어난 어떤 현상이 아니라 어, 하나님의 주권에 의해서 일어난 어, 재앙인 것을 어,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아, 그래서 첫 번째로 이 재앙의 목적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재앙의 목적. 어, 이 재앙의 목적은 어, 첫 번째 하나님을 섬기게 하기 위해서였죠. 어, 출애굽기 구 장 일 절에 보니까 어, 이 악질 독조, 악질 재앙이 일어났을 때 어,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이 여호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 백성들을 보내라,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죠. 여기서 이 섬길 것이니라 라는 말은 히브리어로 아바드라는 단어의 미완료형으로 쓰였습니다. 아바드라는 단어의 미완료형. 이 아바드는 예배드리다라는 뜻이죠. 그런데 미완료형으로 사용되었기 때문에 그 해석이 계속해서 예배를 드려야 한다라는 의미를 갖게 되는 것입니다. 이 단어는 이 아바드라는 단어의 같은 형태, 이 미완료형의 형태가 첫 번째 재앙, 두 번째 재앙, 네 번째 재앙에서도 사용이 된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이스라엘 백성이 앞으로도 계속해서 이번 한 번이 아니라 계속해서 예배를 드려야 하는 이 백성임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그 목적 두 번째로 이 히브리 사람들이 믿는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이 오직 진정한 신임을 알게 하기 위해서 이 재앙을 또 내리신 것이죠. 어, 우리가 구 장, 출애굽기 구 장 일 절에 보니까 아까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 여호와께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 이것이 원어 이 히브리어로 보면 예호바 아도나이 엘로헤 히브림 이라는 말입니다. 엘로헤 히브림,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 이 하나님을 지칭하는 단어가 엘로헤, 엘로힘이라는 단어가 사용이 되었는데 이 엘로힘이라는 단어는 창세기 일 장에서 온 우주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이 속성을 가리키는 이름입니다. 엘로힘이라는 이 단어가 하나님의 속성을 가리키는 이름인 것이죠. 그런데 이 엘-, 히브리 사람들이 믿는 이 하나님께서 애굽의 생축들을 죽이는 재앙을 펼치신 것인데, 이 애굽 사람들은 그들의 생축, 그 짐승들을 신으로 섬기고 있었기 때문에 이들에게는 단순히 가축이 죽은 것이 아니라 자신들이 섬기고 있던 신이 죽은 것이죠.
그러면서 아, 우리가 섬기고 있는 신보다 이 히브리 사람들의 히브리 사람들이 믿는 이 엘로힘 하나님이 더 강한 신이구나. 오직 하나님만이 진정한 신이구나를 알게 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이것은 애굽 사람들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도 같은 사실을 깨워주는 사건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사건의 시간과 날짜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보면 이 악질 재앙의 전 재앙이었던 파리 재앙이 일월 칠일 날 이루어졌고, 이 악질 재앙은 하나님께서 내일 행하겠다라고 말씀하신 것이죠. 그래서 이 악질 재앙은 일월 팔일 날 이루어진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경고하심은 이 애굽 사람들에게 준비할 수 있는, 회개할 수 있는 이 시간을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시간을 주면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그 생축을 죽이지 않고 구별하셨습니다. 그 이유는 일월 십일, 정월 십일에 하나님께서 유월절을 지키라고 출애굽기 십이 장 삼 절에서 명령하셨기 때문이죠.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것에 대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순종할 수 있도록 예비시켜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 하나님께서 이 하루 전에 악질 재앙을 예고해 주신 것은 애굽 사람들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다시 돌이킬 수 있는 기회를 주신 것이고, 어, 또 모세와 아론을 통하지 않고 직접 행하신 것은 이 모세나 아론의 이 사람의 능력으로 한 것이 아니라 그들이 진짜로 두려워하고 바라보아야 할 존재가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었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 애굽 사람들의 생축들만 다 죽는 것을 보게 하시면서 어, 하나님께서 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별시키셨냐? 바로 유월절 이 절기를 지키게 하기 위해서. 오늘날의 우리에게는 이 예배를 드릴 수, 드리, 드려야 하는 백성임을 알게 하시기 위해서 이 재앙을 내리셨다라는 것이죠. 어, 그래서 오늘날 어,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들을 구별시키시고 이 구별시킨 성도들의 삶을 보호해 주시는 이유가 무엇인가? 그것은 이 하나님을 믿으면 평안하게 살 수 있다. 이 사실을 사람들에게 자랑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이렇게 우리의 삶에 평안을 허락하시는 이유는 이 나라를 지켜주시고 우리 교회를 지켜주시고 이 혼란한 가운데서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수 있게 보호해 주시는 이유는 그러한 삶을 누리고 즐기라고 하는 것뿐만 아니라 그보다 더 먼저 예배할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늘 준비시켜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그 사실을 깨닫고 또 우리가 늘 예배의 자리에 빠지지 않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 세 번째로 재앙의 결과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볼 건데요. 어, 여호와께서 이 기한을 정하셨죠. 여호와가 내일 이 땅에서 이 일을 행하리라 라고 어, 출애굽기 구 장 오 절에서 말씀하고 계시는데, 아, 이 일월 팔일에 그 일을 행해서 애굽의 모든 생축들이 죽고 이스라엘의 이 생축들은 어, 죽지 않고 건강하게 살아 있었습니다. 어, 출애굽기 구 장 육 절에 보면 이 애굽의 모든 생축은 죽었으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 이 생축은 히브리어로 미크네입니다. 미크네. 이것은 어, 비단 짐승뿐만 아니라 그들이 가지고 있는 어떤 재산을 뜻하는데 여기서는 어, 짐승으로 해석이 되겠죠. 그리고 모든 생축에서 이 모든은 어, 히브리어 콜인데 어, 정확히 말하자면 하나도 빠짐없이라는 뜻입니다. 이 대부분의 이 콜은 어, 성경에서 정말 모든 그 부분을 어, 다루는 데 사용되는 단어이지만 오늘 본문에서만큼은 이 하나님께서 정하신 모든 것을 말합니다. 그, 어, 즉, 이 하나님께서 어, 그 어, 모든이란 말이 하나님께서 정하신 것이 빠짐없이 죽었다라는 것인데, 반대로 생각하면 어떤 경계선이 있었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이 악질재앙 이후에도 애굽 사람들의 어, 생축이 살아 있어서 어, 그 다음 우박재앙에서는 우박재앙이 내린다고 했을 때는 미리 그 여호와를 두려워했던 애굽 사람들은 미리 생축들을 어, 집안으로 드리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죠. 출애굽기 십구 장, 아, 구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에 보니까 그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십구 절에서 이 우박이 그 위에 내리니 어, 그것들이 죽으니라 하셨더라 하, 하라 하시니라 라고 말씀하게 하셨고, 이십 절에 보니까 여호와의 말씀을 두려워하는 자들은 그 종들과 생축을 집으로 피하여 드렸으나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아직 어, 이 애굽 사람들의 종과 짐승이 살아있다는 것을 여기서 확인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뭐 앞에서 그 어, 콜이라는 단어가 어, 아, 이 생축이라는 단어가 어, 어떤 짐승만 가리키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소유, 즉 종들까지도 다 포함한다는 것을 또 한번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러한 재앙에도 바로의 마음이 어, 계속해서 완강한 상태로 있었죠. 바로가 직접 신하를 보내서 확인을 해봤습니다. 정말로 애굽 사람들의 생축만 죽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생축은 죽지 않았는가 확인했더니 진짜였습니다. 그런데도 이 바로의 마음이 더 단단해졌죠. 벌써 다섯 번의 이 재앙을 겪었는데도 바로가 마음을 돌이키지 않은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이 하나님에 대한 원망을 내려놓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바로가 이 아, 악질 재앙을 당했을 때 마음이 어땠을까요? 애굽, 애굽 백성들의 이 생축들만 다 죽은 것을 확인했을 때, 아, 제가 생각했을 때는 어, 이랬을 것 같습니다. 감히 우리가 섬기는 애굽의 신들을 건드려? 어, 그렇다면 나도 여호와를 섬기는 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내보내지 않겠다. 이렇게 끝까지 어, 그 원망하는 마음을 내려놓지 않았죠. 어, 저는 어, 이런 시련 앞에서 이 하나님을 원망했던 제 모습이 이런 바로의 마음과 비슷하지 않았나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이 내가 원하던 것을 가져가실 때가 있죠. 그리고 하나님 앞에 어, 겸손해지는 것이, 그러한 상황 앞에서 하나님 앞에 이 원망을 내려놓고 겸손해지는 것이 어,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런 때 어, 다윗의 경우를 기억해야 합니다. 이 다윗이 그 죄로 인해서 첫 번째 아들이 이 사경을 헤매고 있을 때 일주일이나 이 식음을 전폐하고 기도를 했죠. 그런데 그 결과는 하나님께서 결국 그 아들을 데려가시는 결과였습니다. 그런데 이때 이 다윗이 오히려 몸가짐을 단정해, 단정하게 하고 식사를 해서 기력을 회복하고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바로의 완강한 마음과 정반대의 마음이었죠. 이 하나님을 섬긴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이것이 우리가 다윗을 볼 때에 하나님을 섬긴다라는 것은 그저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배 자리에 이 빠지지 않고 하는 것뿐만 아니라 이 절망의 순간이 찾아왔을 때 내 안에서 나오는 이 원망의 마음을 내려놓을 수 있는 것, 그것이 하나님을 섬긴다라는 것이 아닐까 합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이 원망을 참아내고 여호와 하나님 앞에 그 마음을 내려놓을 때 다윗처럼 이 그러한 절망의 상황 가운데서도 감사와 찬양을 이어가게 하실 줄 믿습니다. 그 다윗의 이 예배할 수 있는 마음조차도 하나님께서 준비시키신 마음이시라는 겁니다.
자, 우리가 네 번째로 재앙의 구속사적 의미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계시록 육 장에 보면 네 번째 인 재앙이 나오죠. 어, 육 장 팔 절에 보니까 청색 말이 나오는데 그 말을 탄 자의 이름이 사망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서 음, 이, 이 사망이 등장하니까 이 사망이 권세를 얻어서 검과 어, 흉년과 사망과 땅의 짐승으로 인해서 사람들이 죽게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사망이라는 단어가 어, 헬라어로 번역되어 있던 어, 칠십 인경에서는 어, 다나토스라는 단어로 사용이 되는데 이 다나토스는 악질을 가리키는 단어였습니다. 이 성경에서 어떤 자에게 이러한 악질 같은 재앙이 어, 마지막 날에 어, 오게 되는가 봤더니 에스겔 십사 장 이십일 절에 보니까 어, 이 에스겔 십사 장 이십일 절에서도 어, 온역을 예루살렘에 내린다라고 예언을 하고 있죠. 이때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상황은 어, 우상에게 완전히 마음을 뺏긴 상황이었습니다. 어, 그리고 어, 에스겔이 이 하나님의 언약을 배반하고 우상 숭배를 하고 이 죄악에 물들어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 에스겔 오 장 십칠 절에서도 온역과 살육을 행하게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고 어, 칼이 너희에게 임한다라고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 예수님께서 이 제자들에게 종말의 마지막 징조로 누가복음 이십일 장 십일 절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도 처처에 이 큰 지진과 기근과 온역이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이 온역, 온역은 헬라어로 그 원어적인 의미를 봤을 때 악질뿐만 아니라 이 악질과 같이 전염되는 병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종말 때에도 이 하나님께서 이 전염병을 심판의 도구로 사용하신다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다시 이 오늘 내용으로 돌아와서 애굽의 이 악질 재앙이 일어났을 때 이 애굽 사람들의 심정을 우리가 같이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어땠을까요? 그 우리는 아마 이 지금 우리한테 오고 있는 이 팬데믹의 상황, 우리가 이미 겪었던 이 팬데믹의 상황을 떠올리면 그때의 느낌과 비슷하지 않았을까 추측할 수가 있습니다. 이 코로나 십구가 왔을 때 음, 아무 손도 쓰지 못하고 전 세계가 어, 멈춰버리게 됐죠. 어, 애굽 사람들도 어, 어, 그 생활이 멈추게 되고 이 사람들한테는 어, 단순히 그냥 생활이 멈추는 수준이 아니라 자신들의 신들이 모두 죽은 겁니다. 즉 이 삶의 목적이자 삶을 그 살아갈 수 있게 하는 그 정신적인 어떤 원천이 파괴가 된 것이죠. 자, 그런데 오늘날 우리 이 현대는 어, 이러한 우상이 어떤 것이 있을까요? 어, 제가 곰곰이 생각해봤더니 오늘날의 어떤 하나님을 대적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은 어, 과학이나 의학의 힘이 아닐까. 이 병을 하나하나 정복해 나가는 시대에 살고 있지만 코로나가 터지니까 어, 처음에 손도 못 쓰고 전 세계가 멈춘 것처럼 어, 이 종말의 현상이 이러한 질병이 다가왔을 때 우리가 손 쓸 수가 없는 상황이 올 수도 있다는 것이죠. 저는 지금 이 코로나라는 것이 종말의 어떤 확실한 증, 징조다라고 말씀드리는 것이 아니라 이러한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이 세상의 현상들을 통해서 우리가 어, 무엇을 바라보아야 하는가라는 것입니다. 즉 사람들에게 과학이라는 것이 발달하고 의학이라는 것이 발달해서 스스로 우리 스스로 인류 스스로 병을 낫고 할 수 있지만 결국 하나님께서 치시면은 그 손아귀에서 벗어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진정으로 바라봐야 할 것은 여호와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오늘날 우리에게 어, 주신 이 교회와 우리에게 주신 이 신앙의 생활이 바로 그 여호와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어, 장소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계시록과 누가복음에서 분명히 이 마지막 때 악질 재앙과 같은 심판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심판에서 구별받는 사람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는 이 백성이 된, 돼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이 주신 신앙의 생활과 이 교회를 우리가 다시 한번 지키는, 또 앞으로 우리 후대에게 전수해 줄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봉헌을 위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참사랑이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아버지의 전적인 사랑으로 우리를 구별시켜 주셔서 예배드릴 수 있는 장소와 시간을 허락해 주시고 또 그 자리에 초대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는 우리가 바라고 또 기도하는 것과 점점 거리가 멀어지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살아계심을 계속해서 의심하게 만듭니다.
그 의심이 자라나서 원망이 되지 않도록 늘 우리에게 말씀의 은혜를 공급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부족한 종의 입술을 통해서 짧은 시간 말씀을 나눴습니다. 우리의 능력과 자격은 이 은혜를 우리의 삶 가운데 계속 이어갈 수 없습니다. 오직 아버지께서 그렇게 해주시고 허락해 주셔야 합니다. 아버지의 한없는 사랑이 그것을 허락하신 줄 믿으면서 부족하지만 오늘도 우리가 예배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우리가 드리는 예배 가운데 성령으로 임재하여 주시고 그것을 믿는 마음으로 그 은혜에 감사하여서 우리가 드리는 이 헌물에 아버지께서 그 손길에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함으로 드릴 때 이 말씀을 나누는 모든 구역 식구들과 그 가정에도 같은 은혜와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구별돼서 예배 드리는 진정한 아버지의 자녀들, 평강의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될 줄 믿사오며 이 모든 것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크신 은혜 받았습니다. 말씀 감사합니다. 찬송가 칠십일 장 일 절만 부르시고 봉헌하시겠습니다. 내게 있는 모든 것을 아낌없이 바치네. 사랑하고 의지하여 주만 따라가겠네. 주께 드리네, 주께 드리네. 사랑하는 구주 앞에 모두 드리네. 아멘. 지금은 광고 시간입니다. 유월 이십일 구역장 광고, 예, 첫 번째 광고는 첫 번째 광고입니다. 남선교회 유월 헌신 예배가 상반기 결산 총동원 예배로 드려집니다. 유월 일시는 유월 이십팔일 여섯 시고, 여섯 시고 찬양 시작은 다섯 시 삼십 분입니다. 장소는 예루살렘 성전입니다. 주간은 회장단과 총무단 주관으로 진행합니다. 두 번째 교, 두 번째 광고입니다. 교구 금요 기도회가 유월 이십칠일 여덟 시에 시작합니다. 찬양 시작은 일곱 시 사십 분입니다.
담당 교구는 제이십육 대 이십칠 대 교구입니다. 세 번째 광고입니다. 남선교회 성경읽기 프로젝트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일 독 이상 읽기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일 독 이상 작정하여 말씀과 동행하는 이천이십오 년도 남선교회 되도록, 남선교회가 되도록 힘씁시다. 네 번째 광고입니다. 예루살렘 성경공부가 이 부 예배 후 예루살렘 성전에서 진행됩니다. 주제는 사람의 창조와 타락이고 강사는 유근현 선교사님께서 강사로 이렇게 말씀을 준비하시, 말씀을 하십니다. 많은 남선교회 많은 회원들의 많은 참석 부탁드립니다. 다섯 번째 광고입니다. 작업봉사 광고입니다. 매주 토요일 날 여덟 시 엠마 성전에서 집결하여 봉사가 진행됩니다. 어제 교회 내 청소, 장막, 장마철 대비 배수로 청소 및 마르다 식당 계단 정비가 진행되었습니다. 수고에 감사드립니다. 예, 작업봉사 사진 보시겠습니다. 예. 여섯 번째 광고입니다. 구역장 보고서 작성 요청, 요청입니다. 작성된 구역 보고서는 매주 교구 교역장님께 보고합니다. 성실한, 성실한 작성 부탁드립니다. 다른 광고 없으시면 주기도문으로 구역장 공과를 마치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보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